리치 선수를 필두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아트록스에 대한 그런 좀 노하우를 많이 전수를 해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진행 빠르죠? 솔로 킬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체력도 많았는데요.
아, 이거 또 저만 나왔어요. 또 풍선에서. 아하, 오늘 되는 날이에요.
그렇군요.
피에스타.
이런 날 해야죠. 이거 도망 못 가면 영웅 출현?
먼저 자, 그래도 근데 볼리베어가 너무 빨리 왔어요.
영웅 출연까지 한번. 그렇죠. top 주도권.
자, 도발.
자, 그걸 통해서 이득을 봅니까?
볼리베어가 원하는 초반 교전.
와, 케인이 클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칼날비 브라움이 와서 정화 빼놓고, 오.
브라움까지 와서
자, 아트록스가
아트록스가
자, 와서 궁까지 쓰는데요.
차력 쇼 하러 왔는데 이거 되나요?
자, 버텨줄 수 있습니까? 아군이 밀어주고요. 자, 들어가 든든.
다음 스킬 쿨이 좀 짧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 아트록스 입장에서도 그대로 터졌고요. 그런데 이것도 점멸 없는 올라프긴 하거든요.
자, 그래도 이번엔 자, 라그나로크가 있어요.
네, CC 무시해도 데미지로
하지만
그리고 점멸 없는 알리스타까지
그냥 찍어 누르고요.
이 다이나믹스 아카데미가 갑작스럽게 확 무너지는데요.
더 물어주는데요.
이게 올라프가 아래쪽 총 인원 mid bottom에 있는
그런데 top에서 든든 든든 아트록스 명가 든든 더블 kill 만들어내나요?
top에서 뭐예요? 1대1 뭐예요 이거? 와, 이것이 다이나믹스! 한 더블 kill 직전!
Q skill 1초! 와,
꽉!
우와!
타이밍 좋게 넘어오기는 해요.
자, 모두 모였습니다.
도발 잘 흡수했고요.
그런데
자, 아트록스 고립.
올라프가 조금 깊어요. 점멸로 살아나오고 이렇게 진열 갖춰지면은 이제
뒤로 빠지고
자, 이제 아트록스의 시간이 좀 올 수 있거든요.
네, 브라움은 사실상 없는 전장이탈
여기서 캐리 가능할까요?
그리고 브라움 떴어요.
상황이고 3이라
자, 이렇게 되면 이거 한타 영웅 출연.
지옥불란사.
자, 3이라가 캐리 나옵니까?
갈리오 입장에서는 스킬 다 빠졌기 때문에 저 3이라 잡을 수, 오, 내려가긴 했어요.
아니, 한타 자체가 이거 뭐 한 명도. 오우.
예, 점멸을 주웠다는 게 문제죠.
그렇죠.
자, 그런데
부시에서 계속 그러니까 poking각을 안 주고 교전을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맞습니다.
만들겠다. 아프리카 예,
바로 교전을 만들겠다는 생각인 거죠.
근데 녹아요?
그런데 올라프가 들어가면서 한번 시선 끌어주고요.
자, 그래도 케인이 뒤를 물긴 했는데요.
3이라 서로 원딜 죽이는 그림인데 3이라는 살고 바루스는
그러면 바루스는 바로
와, 영출연.
생존 능력 전무하거든요.
터졌어요.
아트록스가 근접 챔피언들 다 쓸어버리면서
와, 이거 든든히 체력이 깎이질 않습니다.
게다가 피에스타는 지금 점멸을 몇 개 쓰는 건지,
이렇게 한 달을 뒤집어버리는 다이나믹스 아카데미입니다.
아, 괜히 아트록스 명가라고 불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인 것 같은데요. 자, 든든한 아트록스의 활약에 힘입어 결국 경기 잡아냅니다.
그렇죠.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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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면 미드에서 조이가 오리아나로 바뀐 것을 제외하고 나서는요, 9개의 모든 픽은 이전과 동일한 구도로 정해졌습니다.
본인들이 그만큼 많이 연습을 했다. 스크림 예.
틀리지 않았다라는 걸. 자, 그래서 이거 4인 다이브를 준비 중인데요.
조금 빠르지 않나요? 이게 갈리오가 아직
많이 빨랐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래도 뒤로 빠지면서 아하.
도착도 안 했는데, 자, 그래도
서포터만 죽고 다 잡아내면 이득이긴 해요.
자, 근데 이거
그래서 그런 분위기.
한 번 더 하나요?
알리스타도 잡아야 돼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근데 이게 갈리오가 점멸이 없다니까 갈리오가 먼저 쳐야 되거든요.
오!
오!
센스?
자, 벌이!
그런데 피해주고 자, 이러면 케인은 죽었죠.
자, 떴고요. 에어보, 와, 점멸! 뒤로 빠지고 와서 어우!
Top 쪽에서 케인이 뭐 스택이라도 좀 뺏어먹겠다라는 식의 갱킹인데 올라프 타이밍이 기가 막히긴
자, 하지만 올라프가 뒤에 있습니다. 와,
점멸?
하거든요.
오히려 든든.
와.
그리고 이런 초반 교전은 올라프가 화신이죠, 그냥.
그리고 방금도 타이밍 살짝 또 안 맞았어요, 사실. 아트록스만 잡으면 진짜 사람이 돌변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니시 걸어주고요.
브라움한테 스택 쌓아서
자, 뒤로 가서 Airborne.
자, 뒤로 돌아와서.
바루스한테 꽁깡 연계 기절까지.
자, 그리고 자, 그런데 영웅 출현 터졌어요.
바로 또 죽기 직전 영실현. 아!
어허.
와우! 이거는 완전한 역이 이니시인데요?
그렇습니다. 이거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원형 건물을 통해서 바루스가 대처할 시간도 없이 잡아내려는 생각이었는데
다시 한번.
이거는 본진이 바뀐다.
아예 바꿔서 밀어버리겠다?
오, 정치 뒤에서 들어와요. 자, 그래서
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못하게.
올라프 도착한 타이밍까지 정말 좋죠?
와, 칼라비브람도 딜은 좀 센데 고립!
그렇죠. 와, 이거는 전술 기가 막혔는데요.
이렇게.
와. 자, top에서.
이런 그림.
근데 이거는 버리 선수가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상대는 든든이거든요. 빨리 잡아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자, 피읍
전판에도 봤거든요, 이런 그림.
빨리 잡아야 돼요.
오히려 trap 갑니다.
아, 든든.
이거 앞서서 봤던 거 아닌가요?
아, 든든. 그래도
든든 선수 1대1 가볍게 이기는 선수.
자, 그래도 버리
이거 되나요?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나오면 아,
아하, 오!
오.
마지막 점멸 실쿨인데 와우.
한방! 오! 옆에 와서 알리스타가
와!
안녕, 난 서포터야. 근데
계속 top에서 텔레포트가 있었기 때문이고.
아, 이거 순간이동 또 끊겼어요, top 쪽에서. 일단 충격파로.
예.
자, 그런데
비슷한 그림이, 든든
그래서 4대4.
아트록스.
1.4 잘했어요.
이러면
그리고
되게 잘했어요.
케인쇼.
3이라.
자, 케인쇼 갑니다.
올라프까지 먼저.
오, 그리고 바루스 백호.
와! 자, 백호 선수의 멋진 더블 킬. 또 한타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기
어?
점멸로 먼저.
위해서인데요.
자, 일단 3이라.
자, 3이나 뒤로 빠졌고, 자, 들어가서
알리스타 혼자 고립된 느낌에 오리아나가 좀 멀거든요.
그래도 알리스타 오래 버팁니다.
체력.
자, 일단 브라움.
자, 영출연.
영웅 출연으로 일단 브라움 마무리는 했고
올라프.
자, 네, 오, 충격파.
올라프는 터졌어요. 자, 그리고 이러면 케인이 날뛰는 것도 아닌가요?
자, 여기 들어가서 계속해서 오, 든든 고립.
든든.
아, 점멸로 빨려 들어가서 서로 하나씩.
자, 근데 지금 3이라가 지옥불란사 두 번씩.
3대3 돌려주면서 또 체력도 굉장히 좀 온전한 상태입니다.
결국은 저 백호 선수를 잡으러 들어갔던 이제 든든 아트록스마저도 전사됐고 여기서 끝까지 파고들면서
점멸 쓰면서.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와하, 오리아나 킬.
원형 검무 철갑금 터지면서.
오.
자, 트랩까지 노려주기 힘듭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또 케인이 있어요.
이번엔 케인?
이렇게 되면 끝까지 따라가겠는데요?
케인한테 도망갈 수 있을까요, 이걸?
이거 점멸 안 쓰고 차라리 죽는 게 나아 보이죠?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와, 결국 이렇게 소수 싸움 나오면 케인이 뭐 다르긴 케인 이거 누가 말립니까?
맞습니다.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자, 그런데 볼리비아가 들어가는 각이 너무 이쁜데요.
네, 지금이 마지막이다. 들어와서 와, 4인궁 영출연.
그리고 케인이 딜러들 그냥 아예 마크하고 있어요.
교전 구도가 이미 망가졌어요.
네.
이미.
네, 든든 없습니다. 자, 한 명 한 명 따로.
딜러와 탱커의 차이가 벌어졌죠?
그 궁극기 두 개만으로 좁혀질 격차가 아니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에이스.
그리고 마무리.
자, 결국 넥서스가 버텨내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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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1대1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른을 좀 무력화시키기 위한 그런 장치로서 마지막 선택은 바로 본인들이 대체로 픽을 많이 하지 않았어도 3이라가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글로벌 궁을 통한 이득을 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top에서 dive.
그리고 top에서 다이브 루시안.
다이브.
자, 아하, 문제가
아하.
아니 든든.
생겼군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전령에서 양 팀이 모두 모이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레오나가 먼저 왔거든요. bottom 듀오는 아직 안 올라왔고요.
자, 그 차이가 어떻게 벌어질까요?
자, 알리,
일단
자, 피에스타 운명.
자, 아칼리.
운명으로 아칼리 보면서
양의 알츠 실패했어요.
아! 이렇게 되면 빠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 도망갈 수 있나요?
게다가 든든도
자, 나경 측면. 자, 골드카드.
아, 전멸이 실쿨이에요.
죽었고요.
실쿨. 이거 아까 봤던 그림이긴 한데 차이점이라고 하면 트페가 텔레포트랑 운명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자, 먼저 물어주고요.
자, 그래도
자, 들어간 다음에 와우!
아, 1대1로 그냥
순삭인데요?
그런데 킨드레드 데미지가 상상 이상이었고요.
이번엔 운명.
자, 운명.
운명
자, 들어가서 카이사 다시 한번 물렸고. 자, 살 수 있나요?
와, CC 연계가 말이 안 되는데요.
터졌어요.
CC 지옥입니다.
그리고
여기 서포 선수까지 결국 마무리.
미드 쪽에서 지금 킨드레드가 라인 백업을 하고 있다. 트랩 선수는 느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준비 중.
대장장이 신의 부름
여기서 airborne 피했고요.
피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아예 안 돼요.
피하긴 했는데 에, 타워 어그로가 오른이면
아하. 자, 뒤텔.
강타 들고 있어요. 트페가.
오.
뺏길 뻔했어요.
와, 못 움직이고 있긴 한데 딜 전달이 되는 그림은 아니고,
자, 서로
자, 일단
아, 대장장이 신의 부름 무력화는 된데
잘 끊어줬고요, 궁.
자, 그 카이사 들어오면서 자, 그리고 근데 카메라
카이사가 토스 했거든요.
와, 이걸 양해한식처.
터졌어요.
3이나 터지고 양해한 직접으로 킨드레드는 살아남고 케인을 봐야
또 이렇게 되면 한타 끝까지 보겠습니다.
일단 루시안이 계속 데미지 넣어주고 있는데
돼요.
아,
든든히 마무리해줬고요.
아, 나머지 다 정리되고 이제 케인밖에 안 남았죠.
이러면 한타에서 그냥 아예 무력하게 되면서 1대5 교환이 됐습니다.
에이, 설마요. 예.
이렇게 마무리.
카이사가 라인을 조금 빨리 밀었다 보니까 붕 뜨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거 들어가나요?
자, 이번에
CC 연계 기습으로 들어가서
자, 터지나요?
하지만
양의 한식저 못쓰게 하고 터뜨렸어요.
터졌어요. 자, 터졌어요. 자, 그러면
딜러들 상대
자, 그래서 3이나 들어갑니다.
지역불란사.
건재하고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 자, 들어가서 여기서
그리고 그 든든.
아칼리가?
이 한타를, 아니 아칼리 뭐예요?
아, 근데 아칼리가 뒤에서 이게
피에스타 할 거 다 하고 갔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거 트랩 선수가 이거 막아낼 수 있나요? 근데 안 되죠.
아, 이거 안 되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에이스 마지막 적까지 처치하면서 위기가 될 뻔했습니다만 오히려 그것이 기회를 만들어내는 다이나믹스 아카데미가 됐습니다. 더 이상 막아낼 수 있는 힘이 없을 것 같은데요. 마무리됩니다.
GG.
GG. 이렇게
팀에서 밴 카드로 들어가는지 필ban 카드로 들어가는지 그 능력을 증명을 해줬던 피에스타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보고 있으면 상대라고 생각을 하면 좀 피곤하네요. 그러니까 잡아도 뭔가 손이 많이 가는 이런 모습 때문에 이번에 아칼리 피에스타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캐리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양양이 그 각이 정말 기가 막혔기 때문에 카메라를 잡아내고 본인이 본인은 양양이처럼 살아남는 그런 좋은 장면이 또 있었고요.
그 점이 일품이었죠.
맞습니다.
네, 본인의 생존용 궁으로 사용이 되면서 여기서 게임이 한 방에 좀 엎어졌고요. 자, 그 결과 다이나믹스 아카데미는 여기서부터 스노우볼을 굴리면서 기분 좋은 상황. 1대4는 케인도 안 돼요.
그래서 오른
든든의 이런 존재감이 오늘 경기에 좀 미쳐 날뛰고 있기는 하거든요.
이기는 게임에서는 확실하게 top carry가 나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밴도 많이 됐었는데요. 자, 신드라가 살아남아서 피에스타 선수가 자신있게 꺼내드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네.
네, 대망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아프리카 프릭스 아카데미는 여기서 한 점 따라가서 본인들의 끈질긴 투지를 보여줘야겠죠?
너는 집 갔지 하면서 들어왔는데 요거는 먹고 가겠다였어요.
네, 자 그래서
저는 사실 궁금하거든요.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신드라까지
헤카림이 아무리 집을 갔다
터졌죠.
내려옵니다.
왔어도
데려가나요?
자, 그런데 데려가지 못했고 두꺼비도 못 챙겨갔어요.
아하,
상성상 5.3 대 4.7 정도의 유리함이 조금씩 있긴.
여기서
잠깐만요.
그런데 자, 그래도 점멸로 피하고
오히려 이거 무는 판단 맞나요? 한 방 한 방 한 대 들어갔어!
미니언은 내 친구.
오, 쉴드
카밀 갈고리 3초 도발!
2초.
그런데 든든
아! 든든.
그 두 챔피언의 그런데 요거 먼저
자, 이니시
CC 연계에서 한번 끊어.
자, 점멸 없는 레오나.
걸고 와, 수정화살 맞춘 다음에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자, 게다가 계속해서 광전사의 군화 나온 애쉬가 들어가서
자,
쉔궁
쉔 넘어오는데
오히려 물어주면서
역공으로
도착할 수 있나요?
하지만 타릭까지 무적?
여진으로 한 턴 버티긴 했어요.
자, 도착됐어요.
레오나는 잡아낸데 플래시로 도망.
그리고 타릭도 점멸 있기는 해서
타릭은요. 자, 그래서 생존해갑니다.
오,
와, 오늘
이러면
아프리카 보띠오가 드리블을 엄청 잘했죠?
확실하게 좀 때릴 때 그 맛이 다르네요. 야, 이거 집까지 마?
자, 그래서 이건 잡자인데 일단 올라프가
근데 올라프.
올라프 오거든요.
자, 올라프 올라옵니다.
뛰어왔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정모가 좀 이루어지나요?
네, 도끼 맞추면서 싸우겠다.
자, 라그나로크
근데 카밀 쉔 궁
쉔 공타면서
쉔궁.
덮쳐주면서
일단은 한 명을 빠르게 잡아내는 게 중요한데 올라프
오!
와! 실비!
실비 든든.
이거를 라그나로크와 함께 마지막에
야, 또 점멸로 스킬 피해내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그림.
아니 맵시는요 여기까지.
그리고 맵시에 와, 그리고
아하, 연쇄작용이. 자, 무너져 흑자 폭발.
네.
자, 과감하게 쉔까지 챙기면서 들어간데 애쉬 삭제.
여기서 카밀 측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조합이 색깔이 통일이 안
자, 그리고
자,
돼 있어요. 카밀이 들어갔는데 같이 싸워줄 사람 없고 안에 있는
아, 이렇게 되면 분산됩니다.
그리고 든든 조이가 앞으로 차원 넘기 쓴다?
들어가죠.
그러면 거의 자살행위예요.
그렇죠. 이런 그림.
와우.
초식에 빠졌어요. 그리고 이거
날라가서
들어가서 이거.
자, 들어가서 나도 뭐 좀 할래.
자, 원데이 선수.
올라프, 카밀 삭제,
단결된 의지 도착. 카밀 이미
아하, 이거
그 다음 헤카림 삭제,
올라프 탱킹 중이고 레오나 쉔 밀고 들어가면서 CC 연계
애쉬.
물리면 죽는 거 아닌가요?
이어집니다.
자, 버틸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이나믹스 아카데미가 DRX Rookie 혹은 샌드박스 아카데미 나와! 자, 결승에 먼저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는데요. 게임 시간도 25분입니다.
게다가 경기력 자체도 가면 갈수록 점점 깔끔해지는 모습이 다이나믹스 아카데미에 나오고 있다 보니까 다음 주 결승을 기대하시는 다이나믹스 팬분들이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결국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GG 3대1.
GG! 그러면서 깔끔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네, 뭐 top mid bottom 뭐 가릴 것 없이 정글 모든 측면에서 오히려 경기력이 더 안정감이 좀 생겨버렸었는데요. 또 올라프를 좋아하는 이런 모습들, 말씀하셨던 헤카림이 올라프를 좀 눈치를 많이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이런 상황도 좀 두드러지기도 했었고요. 어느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다고 보십니까?
안 그래도 너프를 먹은 상황에 헤카림은 올라프를 보고 꺼내들었다. 그리고 카밀까지 1pick에서 뽑음으로써 상대가 대처할 할 수 있는 조합을 짜게끔 밴 픽의 순서를 생각해 봤.